이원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근본적인 실제를 대립하는 두 가지의 것으로 주장하는 것인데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예를 들어서 빛과 어둠이 대립한다든지 선과 악이 대립한다든지 아니면 이성과 감성의 대립으로 사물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관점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영과 육을 나누어서 생각하는 영육 이원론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영은 선하고 영원하고 거룩하고 신성을 지닌 것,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하고, 반대로 육은 악하고 유한하고 세속적이고 심지어 마귀적이라는 이렇게 대립되는 관계로 해석해서 생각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편으로는 매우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우리가 잘못하거나 실수를 저지르는 대부분은 육신의 연약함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경에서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고 하였고, 그런 의미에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의미하다고 말씀까지 하고 있습니다. 영혼과 육신을 나누는 이원론의 주장으로 파생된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한 가지는 금욕주의입니다. 육신의 욕구는 전부 다 악하기 때문에 모두 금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추구함에 있어서 육신은 없어져야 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욕구는 금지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잘 될 리가 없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것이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주장이 옳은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원론에서 나온 다른 한 가지는 놀랍게도 정반대인 쾌락주의입니다. 영은 거룩하고 영원하기 때문에 육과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이 아무리 잘못하더라도, 심지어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영혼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또한 육신이 하는 모든 일은 어차피 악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나를 즐겁게 하는 쾌락만이 최고의 가치 있다고 생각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렇습니까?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할까요?
모든 영이 선하지는 않습니다. 사탄도 영적인 존재입니다. 반대로 육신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나 욕구는 그 자체만으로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다만 그 방향이 왜곡될 때 그것이 죄가 되는 것이죠. 배고플 때 식사를 하는 것은 건강을 위해서 매우 유익한 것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우리 몸에 좋지 않은 시간대에 새벽 한두 시에 좋지 않은 것이 매우 먹고 싶은 것이 문제인 것이죠. 기름기가 가득한 치킨이라든지 그런 것이 하필 소화가 안 되는 시간에 매우 먹고 싶은 겁니다. 자유는 매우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님으로부터 자유롭고 싶다고 아이들이 집을 뛰쳐나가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가진 욕구는 그 자체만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왜곡되어서 잘못 사용할 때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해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때 단순히 영으로만 축복하시고 육은 내팽개쳐 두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온 이야기처럼 38년 동안 병들어 있던 이 사람을 그 영혼만 구원하시고 자유를 주셔서, 아, 내가 비록 병자로 살고 있지만 이제 나는 영혼이 자유하다 라고 하면서 살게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병자에게 직접 찾아가셔서 그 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에 보면 재밌는 장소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곳인데요. 그곳에는 가끔 현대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났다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끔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내려와서 물을 한번 휙 저으면 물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현상으로 갑자기 물이 확 움직이고 그 후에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이 걸렸든지 깨끗하게 치료되는 그런 역사가 있는 매우 놀라운 축복과 기적의 장소가 베데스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모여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5개의 행각이 있었는데 행각은 요즘 말로 하면 만남의 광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이죠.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서 물이 움직이기만 하면 가장 먼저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의 수용 규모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사도행전에서 솔로몬의 행각에 모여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했던 사람이 3,000명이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5개의 행각에 모인 사람이 결코 적은 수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최소 수천 명은 모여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는 순서가 결코 먼저 온 차례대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사람의 말에 따르면 자신이 들어가기 전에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 버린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순서가 있어서 그 순서대로 들어간다면 그 사람은 그냥 순서를 기다리면 됐을 것인데 먼저 들어가면 끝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서로 경쟁하면서 그곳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은 경쟁 사회를 살아가는 오늘날과도 너무나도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합격을 하면 누군가는 떨어져야 됩니다. 누군가 돈을 많이 벌면 누군가는 돈을 적게 법니다. 누군가 합격하면 떨어져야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기 위해서, 먼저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하는 모습은 베데스다의 이면에 나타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수천 대 1의 경쟁률을 해서 어쩌면 거의 자포자기한, 그러면서도 일말의 희망을 포기하지 못하고 38년째 앓고 있는 그에게 예수님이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는 말했습니다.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친구가 와서 도와줄 수도 있고, 그래서 먼저 들어가고, 어떤 사람은 돈으로 사람을 써서 먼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시켜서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다른 사람들이 물에 들어가는 것을 막고 자신을 물에 넣어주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베데스다 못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사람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즉시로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병자는 자신이 소원했던 그 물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병은 치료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시는 일은 우리가 보기에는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 안에 소망을 두시고 그 소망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는 분입니다.
아멘.
다시 꿈을 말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그러나 그 방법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바라는 방법이 아니라 가장 지혜로운 그분의 방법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때로는 그 방법이 그분이 우리의 행복을 짓밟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내 꿈을 빼앗고 자기 마음대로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도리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마음의 소망을 주신 그분이 그 소망을 이루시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면 어느 날 이렇게 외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이 바로 이거라고.
아멘.
예수님은 38년 동안 병들었던 그를 베데스다 물에 집어넣으신 것이 아니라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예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온 병자는 자신의 병이 치료되지 못한 것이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병의 원인이 죄라고 뒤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진단이 맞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내가 지금 당장 바라는 것을 이루어주지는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 줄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 방법이나 모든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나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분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내가 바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아멘.
나를 기적의 물로 들어가게 하지는 않으시더라도 자리를 들고 걸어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내 눈앞에 있는 고난의 바다가 갈라지지는 않더라도 그 위를 걸어가게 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뒤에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그날은 안식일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모든 좋은 일들, 이 좋았던 분위기가 마치 이 말 한마디로 역전되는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때부터 안식일에 일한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38년 된 병에서 고침받은 그 사람은 그 모든 비난을 자신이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걸어갔던 그 모든 원인을 예수님께 떠넘겨 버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크게 두 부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어쩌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가 이 두 부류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넘어서 방종에 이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병자도 다른 사람들의 비방을 모두 예수님께 돌려버렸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닙니다. 내 병을 낫게 한 그 사람이 명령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병을 낫게 한 그 사람의 말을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 그 능력 앞에서 내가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저에게 따지지 마시고 그 사람에게 따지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고침받은 사람이 그가 누군지 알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고친 사람이 누구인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이게 사람입니까? 비단 이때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먼저 찾아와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분이 주시는 복만 생각하고 미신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거나 예수님이 자유를 주셨다고 하니까 이제 그것을 방종으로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일주일간 살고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회개하고 결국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가끔씩 9시 뉴스에 등장하곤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자유롭다고 하면 자유롭게 됐다고 한다면서 그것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병자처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와 정반대의 성향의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친구가 재밌는 표현을 했는데 거룩한 괴물이라고 했습니다. 참 거룩합니다. 그들은 은혜와 기적, 구원의 역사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오늘 성경에 나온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이 병자에게 행하신 그 구원의 역사, 그 축하받을 만한 그 일들, 놀라운 기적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안식일에 일을 했느냐, 안식일에 일을 한 사람이 누구냐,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사람이 누구냐, 이 은혜로운 일을 행한 사람이 누구냐가 아니라 안식일에 일을 시킨 사람이 누구냐, 오직 거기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켰느냐, 거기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구나, 이렇게 방황하던 사람이 교회에 나왔다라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아니 교회에 나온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지라고 하면서 핍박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를 대적하라고 주신 말씀의 검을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휘두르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옳은 소리를 한다고 하지만 결국 나타나는 현상을 보면 분란을 일으키고 다투고 서로 판단하는 그런 모습, 거룩한 괴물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핍박이 일어날 것을 알면서도 하필이면 안식일에, 굳이 안식일에 안 하고 다른 날에 좀 하셔도 되는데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이런 내부의 잘못까지도 바로 잡아 주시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고쳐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것은 비단 병이나 외부 환경만이 아닙니다. 사실 외부의 환경보다 더욱더 우리를 옭아매는 것은 내부의 문제입니다. 고정관념에 한번 사로잡히면 그것이 깨기가 얼마나 힘든지 경험해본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깨뜨리기 위해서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선을 행하는 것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에도 일을 하신 것입니다. 이 방종자들과 거룩한 괴물들을 진정한 자유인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히 이게 죄냐 아니냐로 끙끙거리며 싸우고 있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선을 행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신의 틀에 벗어나지 못한 채 스스로와 또한 다른 사람들까지도 모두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옭아매는 것, 그 모든 외부적인 상황이나 내부의 그런 우리를 옭아매는 그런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길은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아멘.
병자는 자신의 이익에만 집중한 나머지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바로 자신에게 기적을 베푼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생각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도 결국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육신의 회복은 얻었을지 모르겠지만 영원한 생명은 잃어버리고 잠깐 자유를 느꼈지만 결국 죄와 사망에서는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한 번 싫어지면 계속 미워지잖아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이 자리를 들고 과연 어느 곳으로 갔을까? 어디로 가는 길이었을까? 예수님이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가라! 라고 해서 걸어갔는데 이 사람은 과연 어디를 향해 가고 있었을까? 혹시 베데스다 못으로 가고 있지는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몸은 나았지만 그 사고는, 그의 생각 방식은 병자였던 그 상황에서 전혀 벗어나지 못한 채로 못을 향해서 걸어가지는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제 몸을 치료해 주셨는데 이제 그 치료된 몸을 가지고 38년 동안 소원이었던 그 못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갈 이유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사적인 감정을 담아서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면서 자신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전혀 바뀌지 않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어쩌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예수님이 수많은 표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필요를 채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진짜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 말씀의 18절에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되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만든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
그분이 너무나도 안쓰럽게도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고 사랑을 갈구하시지만 그분은 사실 자신의 임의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해도 누가 간섭할 수 없는 절대적인 위치에 있는 그런 분입니다. 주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분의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한 것입니다. 옳은 것입니다. 그분의 마음대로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불합리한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위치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언제나 옳았고 선했습니다. 그것이 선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바로 그런 분입니다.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외적인 환경뿐만 아니라 내부의 매임까지도 자유롭게 해주십니다. 38년 된 병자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아멘.
여러분은 낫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비단 외부의 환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부를 옭아매고 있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낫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것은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오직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법칙처럼 죄냐 아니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한 분의 인격으로 인정하고 그분이 나의 주인인 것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닮아가려고 발버둥치는 것입니다.
아멘.
단순히 도둑에게 벌을 면하길 원하느냐고 묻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직하고 의롭게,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살기를 원하느냐는 그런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닮기 원하십니까?
아멘.
그분을 더 알아가기 원하십니까? 그분을 만나기 원하십니까? 그분을 인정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영과 육을 나눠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영육 이원론입니다. 영혼은 구원을 얻고 육신은 죽어 없어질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육신의 부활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문제, 환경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정관념으로 성경을 바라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성경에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데 너무나도 당연하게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야 하고 또한 기도하면서 성경을 바르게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 읽고 기도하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의 문제, 환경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내면의 문제, 우리를 스스로 옭아매고 있는 그런 잘못된 가치관까지도 고쳐주는 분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해결받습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할 때 우리는 우리를 옭아매고 있는 모든 것에서 해방될 것입니다. 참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숨막히도록 아름다운 그분의 아름다운 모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